지난 이천이십일 년 도쿄올림픽 당시 미 워싱턴 포스트는 한국을 두고 매혹적으로 무자비한 왕조라고 표현했습니다. 왜냐면 당시 한국 여자 양궁 대표팀이 도쿄올림픽에서 단체전 구 연패라는 금자탑을 쌓아올렸기 때문인데요. 매체는 한국 여자 양궁팀은 미국 여자 농구, 독일 마장마술, 영국 남자 무타포어를 초월했다며 한국팀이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해냈는지 짚었는데요. 구 연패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한국은 열두 개국을 상대로 결승전을 치렀고 서울, 바르셀로나, 애틀랜타, 시드니, 아테네, 베이징, 런던, 리우, 도쿄 등 다섯 개 대륙 아홉 개 도시에서 승리를 거뒀는데요. 그런데 잘 아시다시피 이번 파리 올림픽에서 한국팀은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무려 십 연패를 달성했으니까요. 이렇게 한국이 양궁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구축하고 있다 보니 한국과 결승전에서 패배한 팀에게는 도대체 언제쯤 한국을 이길 수 있을 것 같냐는 질문이 심심찮게 쏟아집니다. 사실 한국이 이렇게 양궁에서 큰 성과를 발휘하는 것은 체계적인 훈련과 선수들의 실력이 뒷받침된 것이기는 하지만 우리 민족의 디엔에이와도 관계가 있을 겁니다. 워낙에 활을 잘 쏘는 민족이다 보니 한국을 상징하는 무기는 단연 활이었죠. 칼이 일본을, 창이 중국을 상징한다면 활은 단연 한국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우리 민족은 활만 잘 만들었던 것은 아닙니다. 적군의 몸통을 꿰뚫는 화살을 만드는 기술도 대단했는데 우리가 개발한 화살 중에는 전쟁에서만 볼 수 있는 화살이 하나 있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잠시 영화 속 한 장면을 보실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기억하시겠지만 위 영화는 이천십사 년 개봉한 역린이라는 작품입니다. 그중 정조 역할을 맡은 배우 현빈이 화살을 쏘는 장면이 상당히 이색적입니다. 보통 활을 쏘면 화살이 앞으로 튀어나가지만 이 장면에서는 화살이 오히려 뒤로 튀어나갑니다. 그런데 영상을 자세히 보면 화살은 정면으로 발사되고 또 다른 나무작대기 하나가 뒤로 튀어나갑니다. 활이 있고 화살은 빠져나갔으나 또 다른 나무작대기가 하나 더 있는 것이죠. 사실 활은 전쟁을 위해 태어난 것은 아닙니다. 수렵생활 당시 인간이 접근하면 도망치는 들짐승을 잡기 위해 생겨났을 것이고, 이는 중국 길림성에 위치한 고구려의 대표적인 고분벽화 무용총의 수렵도에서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하지만 전쟁의 시대로 접어들면서 그 사냥의 대상이 인간으로 바뀌어 전투무기로 사용됐을 뿐입니다. 그런데 한국의 상징적인 무기가 활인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한국에서 극도의 발전을 이뤄냈기 때문인데 국토 대부분이 산지이다 보니 대규모 병사가 근접해 합을 겨루는 근접전보다는 원거리에서 효과적으로 적을 물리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칼이나 창보다는 활이 발달한 것이고 한국 땅에서 벌어지는 전투에서는 활과 화살이 가장 핵심적인 무기가 된 겁니다. 우리 조상들은 활의 사정거리를 늘리기 위해 활에 변형을 주기 시작했는데요. 우선 활의 크기를 줄였습니다. 우리 활은 백이십에서 백삼십 센티미터로 전 세계에서 가장 작은 편에 속하는데 크기가 작으면 그만큼 탄성이 좋아져 더 멀리 날아갈 수 있고 더불어 정확도와 파괴력에서 압도적인 능력을 자랑합니다. 수렵도 벽화 속 활 역시 크기가 작지만 탄성이 좋아 휘어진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런데 이 짧은 활을 만드는 것은 상당히 고난이도의 기술을 필요로 합니다. 왜냐하면 활대가 부러지지 않도록 여러 재료를 사용해야 하니까요. 활은 재료에 따라 크게 세 개로 구분하는데 나무를 재료로 만든 단순궁, 단순궁에 동물의 힘줄을 감아 탄력을 높인 강화궁, 동물의 뿔이나 힘줄 등 다양한 재료를 붙여서 만드는 복합궁입니다. 이중화가 쓴 조선의 궁술에는 복합궁의 재료로 물소뿔, 뽕나무, 참나무, 대나무, 쇠심줄, 어교, 명주실 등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조상의 활 제작 기술 때문에 중국과 외교 분쟁이 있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위에서 복합궁을 각궁이라고 불렀던 이유는 동물의 뼈, 특히 물소뿔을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활의 기본 틀은 대나무를 사용했는데 그중 단단하고 섬유질이 풍부한 왕대를 길쭉한 모양으로 다듬어 사용했죠. 신축성이 좋고 제자리로 돌아오는 성질 때문에 활을 사용하기에 대나무만한 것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대나무 양쪽 끝에는 활줄을 걸기 위해 뽕나무를 잘라 붙입니다. 뽕나무 역시 탄력성이 좋아 쉽게 부러지지 않으니까요. 그 다음으로 물소뿔을 길쭉한 모양으로 얇게 자른 후 민어 부레로 만든 어교를 이용 활의 전면에 단단히 붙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한국에는 물소가 살지 않습니다. 한때 물소를 들여와 사육을 시도했지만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동남아시아 등에서 농경용으로 사육된 뿔을 중국 등지로부터 수입했죠. 그런데 안 그래도 활을 잘 쏘는 조선에서 물소뿔로 자신들을 공격할지도 모를 무기를 만들고 있으니 중국이 물소뿔을 전략물자로 지정해 수출을 제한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종종 외교 마찰이 발생하기도 했고 성종 때는 왕이 나서 밀수를 명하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물소뿔을 대나무에 접착시키기 위해 민어의 부레를 끓여 만든 어교를 이용해 활의 전면에 단단히 붙였죠. 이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어교는 현재 우리가 쓰는 본드보다 훨씬 강력한 접착력을 가졌기 때문인데 여기서 우리 조상들의 지혜를 엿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물소뿔 한 개를 사용해 활 반쪽을 붙일 수 있기 때문에 활 하나를 만들려면 뿔 두 개, 즉 물소 한 마리 분량의 뿔이 사용됐습니다. 얼마나 많은 물소뿔을 수입했는지 감이 오시죠? 활의 안쪽에는 어교를 이용해 쇠심줄을 붙였습니다. 쇠심줄은 대단히 질기고 탄력이 좋아 활의 신축성과 유연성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요. 그런데 활은 혼자서는 아무런 쓸모가 없습니다. 화살이 있어야 비로소 무기의 역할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등장한 것이 각궁과 만나 적군에게 극강의 공포를 선사한 바로 그 애기살입니다. 영화 역린에서 정조는 이런 말을 남깁니다. 나는 세손 시절부터 편전이 좋았다. 비록 그깟 통화의 작은 애기살이지만 명쾌하고 신묘하고 강력하게가 따를 활이 없다. 간교하지 않고 허세롭지 않고 장황하지 않다. 작고 보잘것없는 모습으로 적의 허영을 일격에 분쇄한다라고 말이죠. 여기에서 말하는 편전이 바로 애기살입니다. 조선시대 다섯 가지 의례를 규정한 국조의례 의서례의 일부인 병기도서례는 철촉의 화살대의 길이가 일 척 이 촌의 화살을 편전이라고 한다는 기록이 있는데 한 척은 대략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내외이므로 길이가 일 척 이 촌이라면 대략 이십사에서 삼십육 센티미터 정도에 해당합니다.
편전은 반으로 쪼갠 대나무 통화에 넣어서 쏘는 매우 작은 특수화살로 당시 일반 화살이 팔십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었던 것을 생각하면 아주 극단적으로 짧습니다. 그래서 우리말로 애기살이라고 불렀던 겁니다. 발사 후에는 통화가 사수의 손에 남아 덜렁거리고 화살만 날아가는데 이런 특수 사격 방식 때문에 높은 숙련도와 함께 사격 시 주의가 필요했습니다. 자칫 숙련되지 않은 초보가 쏘는 경우 화살이 제멋대로 날아갈 수 있어 극도로 위험했죠. 편전이 워낙에 강해 사격 연습 중 팔목이 꿰뚫리는 심각한 사고가 발생했었다는 사실이 임진왜란 당시 쓰인 고대일록에 기록되어 있기도 합니다. 편전은 외형이 작아 아기살 또는 애기살로 불리거나 통화라는 대나무 통에서 발사돼 통전으로도 불렸는데 이렇게 작은 화살이 조선의 핵심 무기로 평가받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약 삼십 센티미터 길이의 애기살은 보통 화살보다 훨씬 짧고 가벼울 뿐 아니라 에너지 보존 법칙 덕에 화살이 더 빠르고 멀리 날아가며 화살 몸체의 반동으로 인한 에너지 손실도 적습니다. 직진성이 더 높은 탄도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인데 짧은 만큼 속도가 빨라 보통 화살에 비해 날아오는 것을 알아챈 순간 몸이 꿰뚫립니다. 또한 기존의 화살보다 절반 이하로 짧아 적군이 이를 쓰고 싶어도 방법을 몰라 쓸 수가 없습니다. 천구백삼십이 년부터 한국의 전통 무기를 처음 연구한 존 부츠는 그의 책 Korean Weapons and Armor에서 일본 전문가의 발언을 인용, 천오백구십이 년 히데요시의 침략 당시 일본의 장궁 사거리가 삼백오십 야드인데 반해 편전의 사거리는 오백 야드에 달했다고 설명했는데 사거리가 오백 미터에 달한다면 이는 전 근대 활 중에서도 최상급입니다. 그 파괴력도 무시무시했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문신이었던 정탁은 약포선생 문집을 통해 활과 조총의 위력을 비교하면 활은 조총의 절반에 미칠 뿐이지만 편전을 쏘면 그 위력이 조총에 비견할 만하다. 애기살은 삼사십 보 거리에서는 두 명을 쓰러뜨릴 수 있고 백 보까지는 한 명을 쓰러뜨릴 수 있으며 이백 보까지도 중상을 입힐 수 있다라고 썼는데 이 때문에 천육백십구 년 조선이 명나라를 도와 만주족과 싸울 때 전쟁에 참여했던 이민환은 건주견문록에서 적들은 먼 곳에서도 갑옷을 뚫을 수 있는 편전을 가장 두려워한다라며 편전의 파괴력이 얼마나 위협적이었는지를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스펀지라는 방송에서 애기살의 관통력을 시험한 결과에 따르면 얇은 쇠 쟁반 정도는 가볍게 뚫고 그 뒤에 세운 마네킹을 관통했습니다. 또한 자동차 유리를 뚫고 나가 건너편 문에 박히기도 했죠. 뿐만 아니라 실전에서 애기살은 막아내기도 피하기도 어려웠다고 하는데요. 천사백구십일 년 만주족이 평안도 창성에 침입했을 때 남겨진 기록에 따르면 우리 쪽 사람이 처음에 장전으로 쏘았더니 저들 중 갑옷을 입은 자는 뛰면서 휘두르기도 하고 혹은 그 화살을 주워서 도로 쏘았다. 그래서 편전으로 쏘았더니 저 사람들이 피할 수가 없어서 두려워했다라고 쓰고 있고 천사백십삼 년 태종 이방원은 편전의 사격 장면을 직접 본 후 크기가 작아 보기가 어렵지만 맞추면 반드시 물건을 파괴했다고 감탄을 표했습니다.
짧은 길이 탓에 화살의 비행 궤적을 보기가 거의 불가능하고 비행 궤적을 볼 수 없으니 대응하기도 힘들었다는 의미인데요. 또한 편전을 사용할 때 사용하는 통화가 일종의 착시 효과를 일으키기 때문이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존 부치는 같은 논문에서 조선의 구식 군대병사의 이야기를 근거로 아군이 편전을 쏘아도 손에 그대로 통화가 남아있어 적이 활을 아직 쏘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아군을 지켜보는 순간 적에게 편전에 명중된다고 설명합니다. 애기살의 유일한 단점은 일반 활에 비해 짧고 비행 궤적이 달라 훨씬 다루기 어려웠다는 점뿐입니다. 다만 고려와 조선은 전투력의 상당 부분이 활에 의존하고 있었고 활의 민족답게 궁병이 꽤 잘 양성되어 있었으며 사용하는 활도 편전에 적합한 작은 각궁이었기 때문에 다수의 숙련자를 확보할 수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보통 애기살을 조선의 비밀병기라고 부르는 이유는 세종대왕 때문입니다. 그는 오랑캐나 왜인 등 외국인이 많은 국경지역에서는 애기살 훈련을 하지 못하도록 했는데, 왜냐하면 오랑캐나 왜인들이 애기살을 쏘는 기술을 염탐해 훔쳐갈 것을 염려해 그러한 명령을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렇게 비밀리에 훈련하고 전쟁에서 눈에 잘 보이지도 않는 화살이 날아와 갑옷을 뚫어버리니 적군에게는 굉장한 공포를 선사했을 텐데요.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렇게 비밀스럽게 애기살을 다룬 탓에 현대시대에 접어들어 이를 복원하고 연구하는 것에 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나마 드라마나 영화 등에서 종종 다뤄지고 있어 관심도가 높아지기는 했지만 아직까지 조선시대에 사용된 애기살을 그대로 복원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때때로 우리 민족은 왜 이리 고달팠나 싶으면서도 다시 생각해보면 자기들끼리 싸우는 작은 나라가 중국에 흡수되지 않았던 것이 참 기적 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아마 이러한 무기들을 꾸준히 개발한 영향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차후 우리나라가 개발하는 최첨단 무기 중 하나에 애기살 혹은 편전이라는 이름이 붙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디씨멘터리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